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모든 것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번 주간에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망대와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이 결국에는 활동을 하고 있고 우리를 항상 공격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망대와 공중권세 잡은 자. 네, 사단이 눈에 보이지 않게 활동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답이 우리가 정말 많이 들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이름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니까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3장 8절. 이번 주간에 계속해서 기억해야 될 말씀, 요한일서 3장 8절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네, 이번 주 한 주간 기억해야 될 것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분께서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 왕이신 그리스도다. 그래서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근데 왕이신 그리스도다. 근데 그리스도의 왕권을 놓칠 때마다 결국 이 전도운동이 지속되지를 못했어요. 왕권을 놓칠 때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삼중직 중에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이 이름을 가지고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집니다. 내가 몰랐던 나의 불신앙과 나의 동기가 무너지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이 이름을 오늘 우리는 기도로 사용하기만 하면 된다. 이번 주에 우리 대학부 자체수련회 이렇게 있었는데 기도 제목 세 가지 우리 가지고 같이 기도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기도 제목 이게 응답되는 게 다 확인됐어요. 하나하나 싹 다 확인됐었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부 렘넌트 개강을 앞두고 진짜 중요하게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이것을 꼭 붙잡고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그리스도를 모를 때 어떻게 되냐? 이 그리스도를 모를 때 결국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따라갈 수밖에 없고 세상 풍조를 따르고 그 사단이 만들어 놓은 문화 속에서 속게 되어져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떠난 자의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렇게 하니까, 다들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이래도 괜찮겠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 떠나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찬송도 불렀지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죄인이었던 우리를 살리셨다. 완전히 사단의 사실은 이거였어요. 네, 완전 사단의 노예였어요. 종노릇 하고 있었어요. 그가 원하는 대로 완전 사단이 만들어 놓은 대로 살 수밖에 없었던 우리입니다. 근데 세상에서 잘 살고 잘 나가다 보면은 하나님이 필요가 없구나 라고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의 교수님을 이제 개강 때 만나게 될 텐데 딱 보면은 아, 복음 없어도 잘 사는구나 이렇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이론과 수많은 학문을 접하다 보면은 아, 이게 잘 사는 거구나, 이게 성공이구나 하면서 느끼게 되어질 거예요. 그런데 사단은 요렇게 되기를 원해요. 자기의 종노릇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해요. 그게 바로 사단의 전략입니다. 첫 번째로 사단은 그래서 항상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이것으로 항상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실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속여요. 뭘 가지고? 보통 상처를 가지고, 보통 내가 가진 생각을 가지고 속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를 속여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요. 그러면서 세상 성공과 물질을 따라가게 만들어요. 근데 이번에 그 짤을 하나 봤는데 예수님이에요. 여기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 제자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수님이 MBTI로 따지면 J다. 예수님이 J라면 우리는 다 P가 돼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계획만 따라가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J라고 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의 계획만 따라간다. 저는 그 딱 MBTI 그거 가지고 딱 표현해놨는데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 그렇지. 저는 J거든요. 전 J인데 아, 나는 하나님의 계획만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갈 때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성공과 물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다. 근데 사단은 요거를 따라갈 때 성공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이게 참 성공이 아닌데 이게 성공인 것처럼 속입니다. 그러면서 대학 현장에 딱 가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종교로 또 사상으로 이게 완전히 사단의 속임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저 이번 주에 한 Remnant 만났는데 그 대학부 Remnant인데 지금 잘 안 나온 Remnant예요. 초등학교 이후로 잘 안 나왔다는데 만났어요. 근데 이 Remnant가 울산대학교 앞에서 알바를 해요. 알바를 하는데 그렇게 신천지가 찾아온대요. 매일 거의. 자기가 이제 안 받으니까 한 번은 이제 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갔다가 6개월 한번 갔다 오기도 하고, 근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 다시 또 왔대요. 은혜죠, 그것도. 그러면서 이번에 만나서 구원의 확신 점검하고 영접 다시 하고 그렇게 이제 다락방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만큼 공격하고 있다, 대학생들. 그러면서 개인은 어떻게 하고 있냐? 완전히 사단의 종노릇 하게끔 만들어놨어요. 마귀의 자녀로 영적 문제 가운데 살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항상 우리를 속인다. 네, 펠리샤 왔으니까. Satan always makes us think that we are the masters of our life and lead us to chase after worldly success always and material wealth. He deceives us into believing that this is the true success, but it is not the true, true success. 그래서 사단은 항상 이렇게 속인다. 그래서 오늘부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속지 말아야겠다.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나에게도 속지 말아야겠다. 내 가정과 가문에도 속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이 지난주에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라 했는데 나에 대해서 기도할 때, 가정과 가문을 두고 기도할 때 진짜 기도해보세요. 여러분의 결혼과 부모 준비를 두고 기도해보세요. 대학생 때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사실은. 왜냐? 대학생들은 진짜 성문제 너무 많이 있어요. 요즘에 너무 많이 뉴스에도 너무 많이 나오고 이걸 두고 진짜 기도하세요. 그러면 세상을 두고 진짜 나는 복음 가진 전문인을 두고 기도해야겠다. 그리고 교회를 두고 세상의 것으로 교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세상에 앞서갈 수 있는 것, 그 중직자를 준비하는 겁니다. 네, 이것을 꼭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사단의 활동이에요.
Second, the works of the Satan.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니까 오늘 같이 읽었는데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사단은 눈에 안 보이게 지금도 활동하고 있어요. And Satan works invisibly. 그런데 사단은 권세자들을 잡고 있어요. Satan grabbed hold of the authorities and he always shake that governments and authorities and the powermen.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살리는 전도자로 우리를 부르셨다. God called us the evangelists who saved these peoples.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무엇을 원하시느냐? 속지 않게 원하신다. 왜냐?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보니까 사단은 광명의 천사로 온대요. Satan disguises himself as an angel of light. 그러니까 광명의 천사로 자기를 가장해서 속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축복이 아닌 걸 가지고 축복이라고 하고 응답이 아닌 걸 가지고 응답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단은. And Satan deceives us into thinking that what is not a blessing but blessing is a blessing. He deceives us into thinking that what is not an answer but it is an answer. 항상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축복이 아닌데 축복인 것처럼, 응답이 아닌데 응답인 것처럼. 그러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 시험을 꼭 통과했어야 했는데 통과를 못했다. 축복이 아닌가요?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 계획 다른 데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시험 통과했다. 그럼 하나님의 영광이고 무조건 그러냐? 또 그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가 무엇이 중요하냐? 그거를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느냐, 내가 말씀 속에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Through Christ, God makes us His children and grant us the status and authority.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주셨어요. This is true answer. 이게 진짜 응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사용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를 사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을 기도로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그 축복을 회복할 때 눈에 보이는 축복도 따라오는 겁니다. 그때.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이 사단의 활동, 영적 싸움에 승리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진짜 축복이 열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When we restore this invisible blessing, visual blessing will follow, and Satan tries to keep us from knowing this fact. 사단은 그래서 항상 이 사실만을 모르게 합니다. 이 사실만 모르게 해요. 눈에 보이는 축복을 따라가고 눈에 보이는 성공을 쫓아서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속여요. 그게 바로 대학 현장입니다. 그런데 말세가 되면 뭐라고 했냐? 말세, the last days. 말세에 뭐라고 하셨냐면은 재앙과 기근과 전쟁과 그리고 지진과 거짓 선지자들, 불법과 배신 다 일어난다라고 돼 있어요. During the last days, disasters, famines, earthquakes, false prophets, and lawlessness, betrayal, wars, nation against nation, and kingdom against a kingdom. 그러니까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전쟁과 기근과 모든 것이 올 수밖에 없는 재앙이다. 재앙이 올 것이다. 이게 말세가 되면 온다. 그래서 말세에 유토피아가 오는 게 아니라 재앙이 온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더 살기가 힘들죠? 성경대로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낙심하지 말 것은 그것 또한 시작일 뿐이다. But all these are the beginning. 그냥 시작입니다. 이게 시작이에요. 근데 언약 가진 자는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 마태복음 24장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ee Matthew chapter 24 verse 14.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 these problems, God's words will be accomplished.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은 정확하게 성취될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 한 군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 2 Timothy chapter 3 verse 14 to 17. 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오늘 일부 말씀에도 주신 것처럼 우리는 말씀과 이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According to the first pulpit message, we grab hold of this mystery, the words of God and prayer. 그래서 오늘 이 능력을 회복하고 가라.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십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 정말 인생의 밑바닥이다 생각한다면은 모세의 미디안 광야 시기라고 생각하세요. 진짜 내가 너무 어렵다 하면 요셉의 노예 시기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진짜 죽을 것 같다 할 때는 다윗의 청년 시기라고 생각하세요. 렘넌트들은 다 이런 시간을 겪었습니다. 어제 하늘 이제 청년부 예배도 이제 하늘 왔었는데 우리 하늘 선배님, 네, 예배 전에 교수님한테 전화 와서 혼났대요. <laughs> 속상해. 근데 그런 시기가 반드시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하나님 필요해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어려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필요해서 주셨다. 왜냐? 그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내가 이 언약을 붙잡고 가기를 원하세요. Through the hardships and problems, these times is the best time to grab hold of the covenant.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을 최고의 시간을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언약을 가지고 뭐라고 하냐? 이면 계약이라고 합니다. 우리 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잖아요. We are the children of God. We are children of God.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게 있어요. But God gave us the covenant to me, only to me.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게 있어요. 그걸 보고 이면 계약이라고 합니다. This is the double-sided contract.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서가 이렇게 있는데 한쪽에는 하나님 자녀, 근데 한쪽에는 주재은한테만, 최한한테만 하나님 주신 게 있어요. 그것을 붙잡으면 된다. 그것을 회복할 시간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예배의 축복입니다. God really want us to restore the blessing of the worship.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의 축복을 진짜 누리기 원하세요. 왜냐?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이 선포되고 그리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기도 응답을 통해서 우리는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through the worship, the word of God is proclaimed and grab hold of that covenant. We can pray and we can be the witness of God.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군대가 동원이 되어지고 성령이 역사하면서 흑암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When we pray, we can see that the angels, the works of the angel, and the works of the Holy Spirit and the darkness will be broken. 이것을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요것을 확인해야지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아, 진짜 하나님이 살아있구나, 이것에 증인되는 거, 기도 응답에 증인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증인이 되어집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은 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실천할 실천사항은 all we have to do is meditate on the word of God. 말씀 묵상입니다. 이번에 자체 수련회 때도 말씀 묵상을 했는데 이 말씀 묵상의 힘, 네, 이 힘이 필요해요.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에게 또 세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셨다. 다니엘에게는 온 나라의 박사님들이 모인 10배의 지혜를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 We need the time to meet God and to concentrate on God and concentrate on the Word of God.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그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아, 답을 주시는 거구나. 이번에 자체 수련 때 잠깐 확인했잖아요. 20분 정도 성경 읽고 묵상하고 포럼하고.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답을 확인하게 되어지고 미래를 확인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 나에게 준비하신 미래가 이런 거구나. 근데 여기 팁이 한 가지 있어요. When we meditate on the word of God, there is a tip. 뭐냐면은 전도와 살리는 방향에 맞추면 돼요. We have to set our thoughts on the evangelism and saving the person. 그래서 여기에 방향 맞추면서 묵상할 때 하나님이 주신 답이 정확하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부한다. 그럴 때 하나님 주신 답 가지고 공부하고 증인되고, 요거를 이번 1학기 때 진짜 확인할, 지속해야 될 비밀입니다. 이거 시간 얼마 안 걸려요. 네, 얼마 안 걸리잖아요. 그죠? <laughs> 시간 얼마 안 걸리는데, 네, 요 힘이 필요해요, 진짜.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시작하는 렘넌트들, 요 말씀 묵상, 기도수첩 가지고 성경 본문 가지고 묵상하고 또 포럼하고. 네, 그래서 한 주간의 그 응답들을 이때 와서는 같이 포럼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증인 되시기를 기도하고, 다음 주부터 보니까 부산 지부에서는 전도 캠프 시작된다고 합니다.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전도 캠프 응답을 함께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이 응답을 함께 누리기를 기도하면서 특별히 대학 현장으로 이제 개강해서 다 올라가게 될 텐데 그 현장에서 증인되시는 응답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영적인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흑암이 무너지는 것에 증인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회복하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